아, 드디어 얻었어. 데이지 이유리. 데이지 꽃인가? 잠깐 잠수를.
압도적인 속도. 그건 시작에 불과하다.
정리를 합시다. 그림 그리고 있지롱.
속도만큼 중요한 건 얼마나 안정적인가.
그런가? 내 방 가서 할까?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전을 지켜낼 수 있는가. 그렇게 완벽해져야 한다.
아, 뭐야, 수건이었어.
속도, 안정성, 보안까지.
아무데나 끼워.
SK텔레콤.
봤어?
어?
Do you see? 이러잖아. 이거 봤어?
아, 두유씨.
Do you see세요?
오, 깜짝이야. 풀렸다.
이거 인사동.
아니야.
이렇게도 보험은
자, 이제 내 방으로 들어가야지. 도라에몽. Hi? Hi라고 하는 건가? 가야지. 방송 찍으면서. 어? 여기 또 내가 있잖아. 도망간다. 난 이 스킨이 있어서 아무것도 안 부러워. 이 스킨이 있으면 너무 좋아. 이 스킨만 있으면 끝이야. 근데 막 동진, 이유리 이런 애들 없나요? 없나? 하려는데 없나요? 좀 이상한데. 여기 유름이 없어서 선우 나나한테 갔잖아요. 잠깐. 자, 마녀한테 왔습니다. 왜 왔냐고요? 자랑하려고. 당연하죠. 부럽다. 예, 메롱메롱. 여기 곰순이 없던데 저기 가서. 여기 맞나? 뭐야, 너 언제 왔어? 너 저기 갔잖아, 바보야. 왜 여기 더 있어? 이상하네.
잠시 미네랄 얼마인지. 자, 이제 이렇게 가스를 날린 것 같네요. 여기 이유리, 데이지 이유리 모이라 했는데 가스 날렸다! 그래요, 진짜 가스 날렸네요. 일단 얘랑 사진 한번 찍을까요? <coughs> 죄송합니다. 곰순이랑 사진 한번 찍죠. 이런 것도 추억. 근데 동물들을 막 밟고 다니네. 지금 제가 이 6개를 깼는데 친구는 다 깼더라고요. 어떻게 다 깼는지. 먹는 건 그냥 먹다가 깼고, 화살도 마지막에 세 번째를 아주 그냥 맞춰가지고 깼습니다. 자, 안 보이니까 치워주고. 다른 데는 달라진 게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선창이가 왜 여기 없지? 선창아 어디 갔어? 여기 노래가 참 좋습니다. 근데 노래 안 들리는데. 여기 선배들도 없네요. 그럼 저 혼자 단샷을? 아니, 단샷이래. 혼샷을? 여기서도 한번 찍을까요? 원래 이 시간에 이렇게 시끄럽게 하면 안 되는데. 9시 33분. 제가 아파트에 살아가지고, 아, 아파트가 아닌가. 빌라에 살아가지고. 널거래. 뭐란 거지, 나? 장면 보기. 물고기들과 함께 사진 찍자. 자, 이렇게 완벽하게가 아니라 가오리랑도 찍어주죠. 좋아서. <clears throat> 감기 걸렸나? 그런 것 같네요. 얘도 이렇게 완벽하게. 그럼 선창이가 어디 갔을까요? 문어가 좀 징그럽네요. 5분이면 충분하겠죠? 그럼 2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